안녕하세요. 닥터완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시냇물 같은 수심이 얕은 물을 건너다가 어, 휘청거리거나 비틀거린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러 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만만하게 보고 건너다가 어이쿠 하고 휘청거리면서 놀랐던 기억이 몇 번 있어요. 어, 물살이 생각보다 이렇게 강하고 무서운데요. 그런 물살에 어, 휩쓸리지 않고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여럿이서 손에 손을 잡고 예, 힘을 보태서 건너가는 겁니다. 서로 서로 손을 잡아주면서 힘이 되어주는 건데, 혼자서는 건너지 못할 물도 어, 여럿이서 힘을 합해서 이제 건널 수 있게 되는 거죠. 상부상조라고나 할까요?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런 일도 있을 수 있는데, 등에 무거운 짐을 지고 건너는 건데요. 어, 나의 체중에 등에 진 그, 그 무게를 통해서 이제 무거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물살을 버티는 건데, 아무래도 무거우면 어, 안정감이 더 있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에 짐은 뭐 등에 놓인 짐은 짐이 아니라 어, 나한테, 우리한테 힘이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누구나 가족 중에 뭐 어떤 가정이든 한둘 굉장히 힘들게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요. 뭐 아픈 손가락이라고도 하죠. 멀리서 보면 뭐 세상 행복해 보이는 가정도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어, 한두 분 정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그런 분들이 있게 마련인데요. 뭐 없으면 뭐 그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데 아마 있을걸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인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이제 어려서부터 제 아버지를 어, 제 등에 이렇게 놓인 짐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게 이제 어느 정도냐면, 초등학교 때에도 제가 학교를 끝나거나 아니면 친구 집에 가거나 그리고 나서 이제 집에 돌아가야 하는 시간이 너무나 고통스러울 정도였습니다. 어, 만약에 친척 집에 있다가 이제 집에 돌아가야 한다면 너무 힘든 거예요, 그 시간이. 그래서 그 정도였고, 학교에서 집에 돌아가야 하는 시간, 뭐 밥 먹으러 돌아가야 하는 시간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대학교에 들어간 이후에는 어머니하고 또 동생에게는 너무너무 미안한데 어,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제가. 안 그러면 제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겠고 졸업을 제대로 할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언젠가 이러다가 내가 큰 사고를 치지 하는 그런 생각에서 집을 나왔어요. 그런데 한 달 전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가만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아, 아버지는 내가 이 세상이라는 물살에 휩쓸려 가지 않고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어, 그런 분이 아니셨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세파에 제가 휘청거리거나 비틀거릴지언정 결국 아버지 덕분에 크게 사고치지 않고 그나마 이나마 버틸 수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게 인생의 아이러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결국엔 짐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뭐 힘이 없다 그런 경우도 많고, 뭐 나한테 큰 힘이 되어주는 것 같았지만 훗날 짐이 되는 경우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상만사 생각하기 나름이고 어, 새용지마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뭐 우리 등에 진 짐이나 우리 노인 그 짐 등으로 너무 힘든 그런 시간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도 훗날 이게 힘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뭐 그렇습니다.